오셨나요? 아, 안 오셨네.
오셨을걸요? 장실 빠르긴데. 아따, 개많이 내리.
알파 갈게요. 너무 늦게 내렸나?
없는 듯? 쟤 저거 간다.
카틴의 세 팀?
왔음?
왔었맨?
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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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클, 클, 클.
아, 오케이. 아, 화장실 시간도 빡빡하네.
바로 옆 아이가.
아니,
똥 쌌네.
아니.
<laughs> 아, 할 거 많이 했네.
우유 타고, 단백질, 단백질 타고.
근손실 안 올라고.
<laughs>
버티기 장난 아니네. 헬스장 안 가면서.
<laughs> 야, 내 나이 되면 이제 깎인다, 이 깎여.
<laughs> 챙겨 잘 먹네요.
잘 챙기 뭐야, 씨.
어?
저 죽이려고.
아니, 아니.
<laughs> 장난 아니네.
<laughs> 아, 오해, 오해.
저한테 쏘던데?
<laughs> 실화가.
아니, 오해, 오해.
아, 진짜 정확하게 저한테 쐈어요.
오해, 오해.
<laughs> 또 팀킬 할라.
아니다.
이번에 제가 유 빼드릴게요.
어.
<laughs>
<laughs>
아야, 또 왜 맞추는데?
저기,
실화가, 진짜, 진짜 맞았잖아.
아니, 그냥 쌌는데 진짜. 아니, 오해가 있다, 오해가.
아, 장난 아니네.
아니, 허공에다 쌌는데, 뭐,
허공이 되면 내 까빠 달았다, 상가.
아, 나 줄게, 아.
발소리. 아, 깜짝이야.
어,
아,
우리야, 우리.
<laughs> 착시현상.
<laughs> 개 무섭네, 씨.
알아, 딱 쏴주니까 봐라, 긴장감 들고 좋다, 아이가.
별로 안 좋은데. NK 구함.
긴장감, 긴장감 돌고.
빅배요, 빅배. 실화가, 이거.
이거, 이거 드릴까요?
아, 나이스.
NK 구합니다.
오케이. 뭐, 이거 누가 다 털었네.
허, 이거 작네, 생각보다. 대창?
파팅 잡아먹으러 갈까요?
오케이.
예. 아, 안 뜨네, 세 마리.
경쟁은 안 하세요?
인증도 합니다.
그래요?
경쟁왕. 여기 그거 있다.
예.
QBU.
소음기 남는데 필요하신 분?
방금 총 바뀌던데.
아니다, QBU 있다.
홍이 괜찮?
소음기 필요하신 분?
소음기 필요.
네.
대탄 남습니다.
계단 필요합니다.
오케이.
권님 벌써 갔는데. 아, 가자.
일뚝이었네. 씨.
실화가 견제. <laughs> 씨.
아이요.
<laughs> 아,
아이, 팀끼리 좀 이러지 말자.
가자, 정형 와노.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와,
여기 차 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다.
건님 보폭이 빠르신데.
마이가
축지법 아이가.
빠르네.
파기는 역시 느리네.
형이 제일 느리.
핑.
이 와중에 파밍하고 있.
니도 하려고 돌아왔다, 아이가.
<laughs>
3번 창고. 담벼락?
예, 우리 멀어요.
네. 잡기는 빡셀 것 같은데?
파기가 있어가지고. 아, 파기.
아, 파기왕.
뭐야.
라이트 그립 있는데 필요 없지?
필요 없지? 콩이 없는데. 라이트 그림 무슨 필요가 있나?
3번 창고. 뛰는 중.
아, 드디어 왔다. 와, 드디어 왔는데 입에다 실화가.
<laughs> 어이. 어디도 있다, 여기. 왼쪽에도. SR인데? SR 어디서 쏜 거야?
아, 방금 깜짝 놀랐다. 피카츄 갑자기.
핑?
아니 안 무섭나? 번개 치는 거.
그냥 있다.
상남자는 다르네. 어, 밑으로 갔는데? 자기장?
어, 싸우는데? 쟤네? 아니죠.
아이고.
실한겨.
저 나올 거예요. 3번.
안 죽네.
하나 더. 아, 바사 같은데, 방금?
1번 집.
예. 파밍한다.
집안에? 이번 창문?
어디?
어, 뭐야, M24 맞다.
아.
오우. <laughs>
살리더. 성현이 형 살리더, 빨리. 이배율 빨리 살리, 이배율 빨리 살리더.
어, 살려, 살려, 살려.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어디가 있노? 아야, 아야. 죽는다, 형. 그러다 또 팀킬 나오.
소음기 드세요, 소음기.
오케이.
저 사실 근데 구상도 없어요. <laughs>
<laughs> 저 구상 한 개 있어.
어, 줄게, 줄게. 일로, 일로, 일로.
갈까요? 이거 털고 갈까요, 이제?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소음기 드셨어요?
예.
핑. 네.
가자. 안에서 잠가야겠네.
하나도 없고 일뚝입니다.
아, 이것도.
그래도 이럿이 먹었네.
<laughs>
<laughs>
너 캄 나오게 안 나?
조금 안 나오나?
나오네, 나오네.
많이 나오죠?
버기다, 버기.
보정기 2개?
AR이에요?
네, AR 보정기 2개.
필요.
여기.
아, 참도 많이 나온다, 야. 대탄 있고요.
일단 괜찮.
요 데이터 먹었습니다.
아, 번개가 넘치는데?
저 하프 그립 있어요?
건님 어디 살아요?
하프 괜찮.
건님 어디 살아요?
저 파츠는 다 됐습니다.
<laughs>
건님 어디 살아요?
뭐요?
어디 살아요? 지역?
아, 대구요.
아하, 대구.
어, 비 안 와요?
지금은 안 오는 것 같은데요?
어, 여기만 오나?
거기 어딘데요?
부산이요.
아, 대구 아까 비 엄청 쏟아졌어요. <laughs>
아, 내려오는 건가?
그런 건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오던데.
호주의보.
아, 내일 낚시 가야 되는데.
구상이 하나도 안 나.
수선?
써 있음.
여기 데킥?
이렇게 괜찮.
킬. 한척.
여기 접이식 방패.
그런.
어, 자기장 오는데?
치크 패드 필요하신 분?
잔.
괜찮?
얘로 건너가시죠.
어, 번쩍번쩍한데, 계속. 와씨, 바다 건너야 되네.
나쁘지 않은데요? 이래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하팀 애들 올킨데. 조용하네.
3번도 없는 것 같은데?
창고 맛있겠다.
아, 삼별 먹고 싶다.
아, 담배 있었는데.
그래? 나이스.
같이 먹자.
수리키트 먹어라, 수리키트.
슬슬 뒤 잡힐 것 같지 않나?
이제 약간 공포 게임이네, 사녹은.
추적자.
구상이 없어.
혼나줄게.
구상 하나 있어. 붕대 18개.
혼나줄게. 혼나줄게. 그냥 없으면 없다고 빠딱빠딱 말을 해야 주지, 임마.
저기 잡아먹으면 되지.
저기 없다.
빨간 나라야.
아예 떨구면 안 된다.
먹고 갈게.
아예 떨구면 안 된다.
<laughs> 빨가라. 바로 뒤에 있다.
아예 떨구면 안 된다.
뒤에 있다고. 보물 찾기가.
도착. 벡터. 수직 있다.
저기 있어.
음료수 한 개도.
내 그건데. 진통제 2개 있는데.
아씨.
<laughs>
나 진통제 한 개, 드링크 한 개.
붕대 많이 줄까?
아, 붕대 5개.
붕대 18개인데.
붕대, 붕대 쓸 일이 없는 것 같은데.
클랜 사람 누구 들어왔다.
그거 어떻게 하는데.
왼쪽에. <laughs> 빨리 불러라.
아, 맞네. <laughs>
누군지 모르겠다.
어.
마이크가 꺼져 있었군.
아, <laughs>
아,
음.
맞거남.
<laughs> 맞거남. 음,
근데 사도 이렇게 적을 안 만나기도 쉽지 않은 거 아이가?
모르겠다, 스쿼드라서. 듀오 할 때 완전 장난 아니지.
이러다가 또 5등 안에 들겠는데?
든 거 같은데, 이미?
지금 이거 먹고 있을까요?
아니다, 벌써. 오케이.
뒤에?
바뀌었다.
나이스.
오, 딱 중앙이네.
딱중.
다 건너야.
오케이.
오네.
기어로 빠지세요. 최소 3명? 1번이에요?
아니야, 갔어, 갔어.
여기 있다.
어.
한차 뒤로, 이쪽 집 뒤로.
바이난
얘들 잡을 거니까 음료수 먹어야 돼.
여기, 개피.
오, 뭐야, 뭐야, 내 앞에. 얘 나 못 봤나?
아, 붙었어. 그 개피야, 그 개피야.
내려가시 위험하실 텐데. <laughs>
연막 까줄게. 여기. 한 대.
와, 큰일 났다. 연막 하나 더 까도?
엄마 없어, 이제.
아, 다린급이네.
연막이야?
2번 또 있는데.
내 앞에 붙는다, 한 명.
어디 오른쪽에 줘.
뭐야. 그만. 집안에 들어갔다.
아이고야. 아이고, 2번 또 있는데.
여기.
아, 2번 빠졌다.
1번.
뒤로 빠졌어요?
1번 집, 1번 집.
집 밖에? 집 밖에 있어요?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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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오른쪽.
2번 뒤.
빠졌다.
오른쪽 돈다. 오른쪽 건물. 뒤. 여기 올라가실 텐데요.
응. 나 이거 올라가려고 하는. 아, 폭폭폭폭.
호.
아.
아래.
얘 기절이야? 2번.
이거 사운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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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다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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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둘.
천천히, 천천히.
왼쪽 둘. 집 안에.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이렇게 찍을게.
하나 어디 있어요?
이 집에 하나 더 있고 오른쪽 하나 있었어요.
아이고, 더 세게 맞았어요.
아, 피 빠세요.
오케이.
아, 살렸고.
멀리 있는 게 라스트 아니죠? 방금 에미사.
아.
그거 모르겠어.
이거 한번 올라가 봐. 내가 이거 해줄게. H H H H H H H H H 내한테 H.
아, 이거 제가 올라가 볼게요. 이거 안 되나?
권님도 일로, 권님도 일로.
에미사 좀.
H H. 다 올라가, 그냥 다 올라가. H 눌러야 돼.
아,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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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아이고.
어, 다시, 다시.
<laughs> 저 위로 올라갈게요. 위로 올라갈게요. 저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각 벌릴게.
나 C4 있는데.
보인다?
Ping ping. Ping.
그 집 안에 있어요?
해안가 있어요. 해안가.
또 해안가에 와, 들어가.
네, 해안가 있어요. 3번.
다른 팀 아니야, 그럼?
같은 팀인지 모르겠네.
집에 있을까 봐.
얘네 푸시하다가 다 뺐나? 아, 뺀 거 같기도 하고. 시체 앞에 있긴 있는데.
시체 뭐야, 지금?
뭐, 그거 딱히 없어.
일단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없는데?
해안가 쪽 3번.
가자? In circle 하러 갑시다, 이거.
네.
뒤에 쏜다, 해안가.
이로 바로 올라오시면 위험해요.
아, 좀 깎아서 갈게요.
어, 이걸 사네, 근데.
그러게. <laughs>
<laughs>
쟤네들이,
겁쟁이라 그런가?
이거 위에서 막아야 될 것 같아. 해우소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연권 쓴다.
연거 쓴다. 아까 걔네 같은데?
Ping, ping, ping.
한번 봐야겠다.
3번. 바이 3번까지.
오케이. 그거 죽겠다. 6페이지 버티기 힘들 건데. 얘네 우리 봤다. 화염병 간다.
경박 산 거 아니에요?
아, 경박사 뜸. 하나하나로 들어왔네. 가봤어?
근데
다른 팀인가?
하나 기절.
기절이야.
버티고 있는 것 같다. 구상 빨면서.
내 쪽, 1번, 1번, 1번.
아, 오케이.
아, 앞에. 나이스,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바로 살릴게, 일단. 10초 남았거든?
자, 투척만 챙기고 갈게.
10초 남았어요. 구상 바로 빨고 앞으로 가야 될 듯.
아, 이게 투척이 하나도 없네. 이제 도핑자 많아요?
가면서 해야겠다.
나 어차피 전파 가방이었어.
이거 오른쪽으로 좀 깎아야 될 것 같은데?
에? 8생이거든?
한 개 더.
어? 뭐 달라고?
음료수 한 개 더. 음료수, 음료수.
내 진통제 하나 남았어.
저한테 있어요. 저한테 있어요. 저한테 있어요.
번님한테 받아.
여기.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사람, 이쪽 사람, 이쪽 돌 뒤에 사람. 잘못 봤나?
아, 확인.
아, 맞네, 맞네.
확인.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왼쪽 깎아볼게요.
개피?
예.
저 피 빨아야 돼요? 삥 넘길게요.
아, 나 이쪽 돌에도, 길리. 딴 팀 같은데?
가시죠. 삥 넘길게요. 가시죠.
오케이.
2번 다른 팀 붙었어요.
저 어디 갔냐?
다른 팀 붙었어요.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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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하고 이쪽인 듯? 저 왼쪽 깎아갈게요.
기절?
왼쪽 깎아갈게요, 저.
하나 기절. 이번 쪽 하나 기절.
길리 있었어요, 길리.
저 해우소로 갈게요. 아우, 아, 폭 제대로 맞았다.
길리 시트.
제 끝, 하나 끝.
내 앞에 소리. 아, 졌다, 이거. 아, 여기 2번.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두 대.
2명 남았어요?
길리.
형님 살릴 수 있어요?
살린다. 길리도 살리려고 한다.
예.
여기 2번 딱 있어요.
나 연막 없어요.
기공이네.
나 보고 있어, 계속.
저도 하얀병 하나 남았어요.
아, 얘 죽었는 것 같다, 진짜. 살리고 온 건가.
어차피 얘네 들어와야 되거든요?
아, 계속 그 자리 계속. 아, 살았다.
오른쪽으로 좀 벌려야 될 것 같은데.
부활, 부활, 부활. 친구 살렸어요.
응?
예. 2대2.
이거 어떻게 알아?
2번, 2번.
어떻게 알아?
어차피 아, 나 그거 관전 안 누르고 있었거든. 죽고 나서.
자유시점이었어.
저 조금 깎을게요, 오른쪽으로.
네.
아, 제가 왼쪽에 있을게요, 그럼.
어차피 2번 들어와야 돼. 얘네. 왼쪽 오른쪽 보면 될 듯. 권님 왼쪽 보고 왼쪽.
왔다. 왼쪽 왔다. 왼쪽 왔다. 아, 오른쪽 왔다. 오른쪽.
잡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더 길리.
하나 더, 하나 더. 나무 뒤.
라스트 나무 뒤. 나무 뒤 2번. 1번 나무 뒤. 길리. 제 P90이에요. 오른쪽. 돌로 오른쪽 돌로. 오른쪽 돌로. 형 왼쪽 빠져. 아이고.
우와.
아, 뭐야.
얘 근데 약간 냄새도 남. 돌, 그 돌, 다 박았다.
에.
나이스 예샷.
나이스.
아,
얘가 예샷을 졸라 뽑네.
와. 나이스.
나이스.
샷맨.
와, 피곤 진짜 너무 세다. <laughs> 그냥 녹아버리네.
근접 장난 아니야.
내 도는 걸 보고 있네.
근접노.
발 많이 샜나?
아, 근데 총소리 뭐 압도적이다.